서민기는 강진아의 행동이 석연치 않음을 느끼고 몰래 그녀의 책상을 뒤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던 중 강진아의 서랍에서 USB를 발견하고 그 안에 저장된 파일을 확인하자 경악합니다. 파일에는 맹공이가 작업했던 디자인과 함께 강진아가 이를 자신의 것으로 둔갑시키려 했다는 흔적이 남아 있었습니다. 서민기는 이를 지켜보다가 강진아가 퇴근하는 길목에서 그녀를 붙잡고 너 도대체 무슨 짓을 한 거냐? 라고 낮은 목소리로 쏘아붙입니다. 강진아는 순간 당황하지만 이내 태연한 척하며 증거 있으면 가져와 봐라고 말하고는 그의 손을 뿌리치고 가버립니다. 그러나 그날 밤 서민기는 구단수를 찾아가 강진아의 USB를 내밀며 공희가 디자인을 유출한 게 아니라 강진아가 훔친 거야 라고 말합니다. 이를 확인한 구단수는 곧바로 맹공희에게 연락하지만 그녀는 전화를 받지 않습니다. 회사에서 나와 한적한 공원 벤치에 앉아있던 맹공희는 깊은 한숨을 내쉬며 모든 것을 포기한 듯한 눈빛으로 멍하니 허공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바로 그때 한 무리의 기자들이 그녀를 둘러싸고 카메라 플래시를 터뜨리며 질문을 퍼붓습니다. 디자인 유출이 사실입니까? 변명할 거 없습니까? 당황한 맹공이가 뒷걸음질 치는 순간 누군가 그녀를 감싸 안으며 보호합니다. 바로 구단수입니다. 그는 기자들을 향해 단호하게 외칩니다. 그만들 하시죠. 허위 사실로 사람을 몰아가는 거 다 법적 책임지셔야 할 겁니다. 기자들이 웅성거리는 사이 구단수는 맹공이의 손을 잡고 그 자리를 빠져나옵니다. 차 안에서 눈물을 흘리며 이제 다 끝났어. 다시는 어디서도 디자이너로 인정받지 못할 거야 라고 말하는 맹공이에게 구단수는 단호하게 말합니다. 끝난 게 아니라 이제부터 시작이야. 강진아가 내 디자인을 훔쳤다는 증거가 있어. 맹공이는 놀란 눈으로 구단수를 바라보지만 그는 결연한 표정으로 내가 스스로 물러날 필요 없어. 되찾아야지. 내 자리를이라고 말합니다. 다음 날 서민기는 황익선의 사무실로 향해 조용히 문을 닫고 들어가 대표님, 혹시 강진아가 어떤 방식으로 프로젝트를 준비했는지 아십니까? 라고 묻습니다. 황익선이 의아한 눈빛을 보내자 서민기는 USB를 책상 위에 올려두고 직접 확인해 보시죠 라고 말합니다. 황익선이 파일을 열어본 순간 그의 얼굴이 굳어집니다. 강진아의 이름으로 제출된 프로젝트 속 디자인 원본 파일에는 생성 날짜가 맹공이가 작업하던 시점과 동일하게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황익선은 서서히 이를 악물며 강진아, 내가 감히 나를 우롱해? 라고 중얼거립니다. 한편 사무실로 출근한 강진아는 직원들의 싸늘한 시선 속에서 이상함을 느낍니다. 마침내 자신의 자리로 향한 그녀는 책상 위에 놓인 해고 통지서를 보고 손이 떨립니다. 그 순간 사무실 문이 열리며 황익선이 차가운 눈빛으로 그녀를 바라봅니다. 강진아 씨, 할 말이 있으면 해봐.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이런 짓을 한 거지? 강진아는 급히 변명하려 하지만 황익선은 냉정하게 말합니다. 회사를 망칠 뻔한 대가 톡톡히 치르게 될 거야. 그 순간 모든 것을 잃어버렸음을 깨달은 강진아는 망연자실한 표정으로 바닥에 주저앉습니다. 강진아는 손을 떨며 해고 통지서를 움켜쥡니다. 믿을 수 없다는 듯 중얼거립니다. 이게 다 맹공희 때문이야. 이를 악물고 자리에서 일어난 그녀는 곧바로 황익선을 따라가지만 이미 그의 태도는 차갑게 식어 있습니다. 강진아 씨, 더는 기회 없어. 당장 짐 싸고 나가. 황익선의 단호한 목소리에 강진아는 격분합니다. 대표님, 제가 어떤 사람인지 모르세요? 저는 절대 이렇게 무너질 사람이 아닙니다. 그러나 황익선은 냉소를 지으며 문을 닫아버립니다. 사무실에서 쫓겨난 강진아는 복도로 나와 분노로 가득 찬 눈빛으로 맹공희를 찾아 헤맵니다. 마침 구단수와 함께 회사에 들어서던 맹공희와 마주칩니다. 강진아는 이를 악물고 맹공희에게 다가가 손목을 거칠게 붙잡습니다. 너 대체 뭘 한 거야? 내가 도대체 뭔데 내 인생을 망쳐. 그녀의 눈빛은 광기로 번뜩입니다. 그러나 맹공희는 흔들리지 않고 차분하게 그녀의 손을 뿌리칩니다. 내 인생을 망친 건 내 욕심이야, 강진아. 구단수 역시 그녀를 노려보며 한마디 덧붙입니다. 진짜 무너지는 건 이제부터일 거야. 내가 한 짓 다 밝혀질 테니까. 강진아는 말도 안 된다는 듯 미친 듯이 웃으며 외칩니다. 내가 여기서 끝날 것 같아? 절대 그렇게 안 둬. 너희 둘 나한테 무릎 꿇게 될 거야. 그날 밤 술에 취해 흐트러진 모습으로 거리를 배회하던 강진아는 핸드폰을 꺼내 황익선에게 전화를 겁니다. 하지만 그는 전화를 받지 않습니다. 이렇게 날 버려? 그녀는 이를 악물며 핸드폰을 내던집니다. 그리고 다음 순간 그녀의 눈빛이 차갑게 변합니다. 좋아. 그럼 나도 가만히 있지 않지. 그녀는 핸드폰을 주워들고 누군가에게 전화를 겁니다.
대표님, 저예요. 저한테 아직도 쓸모가 있다고 생각하시죠? 어두운 골목길에서 그녀의 입가에 서늘한 미소가 번집니다. 한편 황익선은 서민기에게 보고받은 USB 파일을 확인한 후 깊은 생각에 잠깁니다. 강진아를 내쳤다고 끝이 아니야. 그는 자신도 모르게 불안함을 느낍니다. 맹공희를 궁지로 몰아넣기 위해 강진아를 이용했지만 결국 부메랑이 되어 돌아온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알 수 없는 불길한 예감을 떨쳐내지 못합니다. 며칠 후 한밤중에 구단수의 휴대폰으로 익명의 메시지가 도착합니다. 마이너스 맹공희 조심해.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위험할 수도 있어. 구단수는 불안한 기색을 감추지 못한 채 창밖을 내다봅니다. 그 순간 회사 건물 근처에서 한 여자가 검은 차에 타는 모습이 보입니다. 어둠 속에서도 그녀의 얼굴은 분명합니다. 강진아. 그녀가 누구를 만나러 가는지 모르는 채 구단수는 본능적으로 불길한 기운을 느낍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이 아직 끝이 나지 않았음을 직감합니다. 구단수는 급히 맹공희에게 전화를 걸었지만 신호음만 길게 울릴 뿐이었다. 같은 시각 강진아는 어두운 방 안에서 누군가와 마주 앉아 음침한 미소를 지으며 속삭이고 있었다. 이 뒤에 이어질 내용은 구독과 알림 설정을 통해 확인해주세요. 좋아요는 드라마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